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의 은혜로 2023년 새해가 열렸습니다. 새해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가득하시고 충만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가르침대로 먼저는 내 영혼이 잘된 같이 올 한 해도 범사가 두루두루 잘되는 영육간의 삶의 형통함과 강건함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안에서 행복한 인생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십니까? 행복한 사람이십니까? 시편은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들을 보게 되면 깨닫게 되죠. 복 있는 인생의 출발은 만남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우리가 오전과 오후에 말씀을 나누었듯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인간은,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혼자 바른 신앙을 살 수가 없습니다. 언제나 올 한 해도 우리는 함께 어울려 살면서 더불어 지내면서 주님 안에서 그 모든 섭리와 은혜와 주님의 이끄심을 우리가 함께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도 저와 여러분이 믿는 자로서 영육간에 복 있는 인생, 복 있는 사람을 살려면 그 출발은 만남에 있다는 것입니다. 1절 보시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 하나님께 보실 때 의인은 악인이든지 또 죄인이든지 오만한 자들의 말을 절대로 듣지 않습니다. 우리가 올 한 해도 많은 곳을 다니게 될 것이고 서게 될 것이고 그 자리에 함께하게 되겠지만 정녕 우리가 올 한 해도 주님 안에서 복 있는 사람의 인생을 살기 원한다면 어떤 경우가 있을지라도 악인들의 죄의 길에 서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들의 행사에 함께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만남이 어떤 만남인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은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잘못된 만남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올 한 해는 우리는 주님 안에서 행복한 신자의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2023년 새해에는 항상 은혜롭고 또 거룩하고 정직하고 성실한 만남만 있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잘못된 만남이 순간적으로는 달콤합니다. 있어 보입니다. 이것이 나에게 유익되어 보이는 것이죠. 하지만 절대로 가까이 하지 마십시오. 죄는요, 피함으로 말미암아 그 죄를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기록된 요셉의 인생을 보십시오. 어떻게 해서라도 그 죄의 자리를 피할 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당대의 세계 2인자의 자리에 앉게 하심으로 이후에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이끄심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 민족의 대로의 길을 열지 않았습니까? 오늘 또 우리가 올 한 해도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만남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올 한 해도 예수 안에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시고 먼저 우리가 좋은 사람이 되어서 그 만남 자체가 우리 인생의 많은 문들을 또 열 수 있고 길들을 펼칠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적인 은혜가 교회로부터 가정으로부터 두루두루 흘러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못된 만남은 여러분 보십시오. 시간이 흐르고 그 횟수가 거듭될수록 더 깊어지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오늘 1절을 읽어보게 될 때 깨닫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십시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한번 따라합시다. 따른다.
선다, 앉는다. 보세요, 여러분. 이 단어의 배열을 보시라고요. 점점 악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처음에는 적당히 떨어져서 따라갑니다. 나중에는 옆에 바짝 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아 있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뭐 하고 싶어요? 자고 싶은 것이 사람의 본성입니다. 바로 여러분, 이 잘못된 만남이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점점 악화되어져 가는 거죠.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첫 술을 마실 때는 사람이 술을 마시지만 나중에는 술이 사람을 마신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술자리에서 이야기하죠. 잘못된 만남도 그와 같습니다. 그릇된 선택과 잘못된 만남이 지속될수록 그 나빠짐은 나아지지 않습니다. 더욱더 타락하고 그 정세가 심해지며 나중에는 절망의 끝의 자리까지 뻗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함께하는 사람이 누군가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생선을 쌌던 종이는 하루가 지나도 그 종이는 비린내가 막 올라옵니다. 하지만은 향을 쌌던 종이는 어떻게 됩니까? 아름다운 향을 내는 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올 한 해도 누구를 만나면서 매일 사는가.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2023년에는 무엇보다도 사람 잘 만나는 복이 여러분 삶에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먼저 주 안에서 좋은 사람이 됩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에 집안에서나 집 밖에서나 일터나 교회나 어디에서든지 간에 믿음의 좋은 동역자들을 늘 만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해서 이 아침에 사람 잘 만나는 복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복 있는 사람이 되려면 그러면은 좋은 만남만 이루어지고 좋은 만남만 선택하면 다 되는 걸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것만 갖고는 부족합니다. 따지고 보면 그것은 소극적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적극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올 한 해 복 있는 신자의 인생을 사는 걸까요? 물론 좋은 사람의 만남도 필요하지. 하지만 여러분, 이게 부족합니다. 더 나아가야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십시오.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그럴 때 올 한 해도 저와 여러분 주님 안에서 행복한 자의 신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좋은 만남을 선택하는 것은 행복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소극적입니다. 더 우리가 적극적으로 올 한 해가 하나님의 은혜로 나에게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원한다면 밤낮으로 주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시고 어떤 경우에도 그 말씀을 헤아리고 묵상하면서 또 그 말씀을 적용하면서 여러분 한 해를 하루하루 지내시다 보면 어느새 나는 주님 안에서 참으로 행복한 사람으로서의 인생의 길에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어떻게 하든지 간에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원한다고 새벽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2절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사람은 다 똑같아요. 무엇을 좋아하는가? 내가 좋아하는 것을 위해서 시간을 쏟고 열정을 붓는 것입니다. 자신이 집중하는 것을 결국에는 행동으로 옮기게 되어 있고, 내가 좋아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닮아가게 되고, 관심을 가지니까 거기에 기울이게 되고, 결국에는 그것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2023년이 밝았죠? 여러분은 새해에 어디에다가 집중하기를 지금 계획하고 계십니까? 아마 마음의 소원들이 다 있을 거예요. 인생의 문을 열고 닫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이, 그리고 우리 손에 들려있는 이 성경 말씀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놀랍게도 온 우주 만물을 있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올 한 해도 우리를 다스리고 이끄시고 주관하시는 말씀입니다. 종국에는 다시 오셔서 우리를 심판하실 말씀입니다. 창조의 말씀이고 주관자의 말씀이고 심판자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올 한 해 행복하고 싶다, 잘 살고 싶다, 풍요롭고 싶다, 모든 일들이 즐겁고 싶다, 그런 마음을 가질지라도 우리 인생을 좌우하는 것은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새해에는 말씀의 다스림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언제나 내 감정보다 앞서고 내 계획보다 앞서고 내 의지나 기분이나 모든 컨디션보다 앞서셔서 말씀의 길을 따라 걸어 말씀의 약속대로 영혼의 복도 받고 범사가 잘 되시는 그 은혜가 올 한 해 동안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1편에 기록되고 있는 복 있는 사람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 이렇게 두 사람의 이미지가 비유로 설명되고 있는데, 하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이고 다른 하나는 바람에 흩날리는 겨입니다. 나무와 겨를 두 가지 이미지로 지금 비유하고 있죠. 이어서 3절과 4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아멘. 자, 방금 3절과 4절을 보니까 나무와 겨에 여러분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먼저 공통점은요, 둘 다 결정적으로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차이점이 있습니다. 나무는 시냇가에 심겨졌기 때문에 웬만한 가뭄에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말라 비틀어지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겨는 어떻습니까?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의 인생이 이렇게 바람에 흩날리는 겨가 되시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올해도 어지간한 또 시대에 또 한 해의 어려움이 막 밀려와도 그래도 우리의 삶의 뿌리가 주님의 밑바닥에 깊이 내려가 있어서 늘 그리고 이 생명의 말씀에 시냇가에 우리가 서 있기 때문에 늘 은혜를 공급받아 어떤 태풍에도 흔들리지 않는 이런 한 해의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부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수하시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따라 살고 말씀 따라 죽고 말씀이 가면 나도 따라가고 말씀이 서면 나도 서는 여러분 그러한 말씀의 자녀요 백성이 되셔서 올 한 해 정말 우리의 믿음의 소원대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 어떻습니까? 잎이 무성해지고 열매를 많이 맺지만 이 겨는 보기에도 초라할 뿐 아니라 아무런 열매도 맺지 않는 누구에게도 유익함이 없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무익함을 넘어서서 실제 중동 지역에 있는 겨는 새들에게 상당히 해로운 존재라고 합니다. 새해에는 말씀이 주는 지혜가 있기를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성경의 기록대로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단단한 이 반석 위에다가 올 한 해도 우리의 인생을 잘 세워서 어떤 인생의 태풍과 강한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견고한 인생 되시고 행복한 신앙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말씀입니다, 여러분. 말씀 따라 기도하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내가 잠자는 중에도 내 인생을 더 크게 열어주실 것이고 내가 잠시 엎드려질지라도 일어서게 하시는 순간 2보, 3보 더 이상 뛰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과 함께하여 주시고 나를 대신해 싸워주시는 그러한 2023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텐데 오늘 시편에 보게 되면 복 있는 사람의 반대말이 뭘까요? 복 없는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오늘 시편 1편의 시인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악인이다라고 말해요.
복 있는 사람의 반대가 되는 사람은 복 없는 사람이 아니라 너는 악하구나, 악인이라고 표현합니다. 악인의 꾀를 따르기 시작하면 결국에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이 될 뿐인 것이죠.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무익합니다. 해로운 존재입니다. 다시 말해서 악하다 그 말이에요. 올 한 해 우리가, 우리의 자녀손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전혀 유익이 되지 않는 악한 존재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부모된 우리들이 올 한 해도 우리가 무엇보다 해야 할 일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존재, 자녀손들의 믿음 생활과 사회생활을 위해서 늘 불철주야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부모 밑에 자녀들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믿으시면 크게 아멘합시다. 자녀의 인생은 어떤 면에서는 부모의 책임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파도 고되어도 피곤하고 힘들어도 부모로의 책임을 다해서 올 한 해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 내 아들, 내 딸 살려주십시오. 무엇보다 예수 잘 믿는 자녀 선택해 해달라고 올 한 해 그렇게 주님 제단 앞에 엎드리는 지혜로운 부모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새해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악인들의 꾀에 여러분 넘어가지 마시고 동경하지 말고 사나 죽으나 말씀의 지혜를 붙잡고 사시는 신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악인들의 결말은 시편 1편에서 어떻게 기록되고 있을까요? 악인들이 심판을 견딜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어서 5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날이 옵니다. 그때그때마다 올 한 해도 여러분 그때그때마다 중요한 기로점에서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악인들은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자리에 들지 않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악인들은 세상에서 편법을 가지고 살고 그래서 그럴듯하게 풍요를 누리고 볼 때 오히려 악인들이 더 잘 되는 것 같죠. 그래서 때로는 말은 안 해도 어느 순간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나도 모르게 저런 악인들의 잘나감과 또 풍요로움과 형통함이 괜히 부럽기도 하고 나는 뭔가 이런 생각이 때로는 여러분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 이 5절 말씀을 여러분 두려운 마음으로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불꽃 같은 심판의 눈동자는 절대로 피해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악인들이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의 손길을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악인의 선곡이 이 세상에서는 어떤 모임에서든지 참석하는 것이 자유로울 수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결국에는 내 영혼을 살리시는 그 의인들의 모임에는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 이 사실을 꼭 여러분 두려움으로 우리가 한 해 동안 기억합시다. 그래서 주님 보시기에 내가 의로운 자가 되어서 앉아도 복을 받고 일어서도 복을 받고 때로는 내가 힘이 없어 가만히 이렇게 서 있어도 하나님이 나의 등 뒤에서 밀어주시는 한이 있더라도 의로운 자의 문을 열고 의로운 자의 그 대로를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로 잘 사는 대망의 2023년이 되시기를 진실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덕으로 잘 사는 한 해가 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삶은 가난할 수 있고 때로는 병들 수도 있고 예수 안에서 내 영혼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구원에 이르는 삶을 사는구나. 이것을 늘 기억하셔서 내가 올 한 해도 예수 때문에 특권을 누리는 자요, 은혜를 받는 자요, 복 있는 사람이요, 나는 나에게 주어질 상금이 있는 자이구나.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올 한 해 무엇보다도 주님의 은혜 때문에 소망이 있고 또 기쁨이 있고 내 마음에 즐거움이 있는 정말로 주님께서 보실 때 복 있는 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의인에게나 악인에게나 각자 걸어온 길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나름대로 열심히 그 길을 걸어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그 길의 끝이 헛되고 잘못된 길이라면 얼마나 우리의 인생이 허탈하고 속이 상하겠습니까? 더군다나 성경은 이런 악인들의 길은 단순히 속상한 정도가 아니라 망하는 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어서 6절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예, 아멘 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올 한 해도 열심히 달려가야 될 것인가, 이게 아닙니다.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 그러나 열심보다 먼저 된 것은 뭐죠? 방향입니다. 내가 지금 옳은 길을 달려가고 있나? 내가 정말 바라봐야 할 곳을 바라보고 있나? 여러분, 올 한 해도 우리는 열심보다도 주님의 뜻이라는 이 말씀이 이끌어 가시는 그쪽만을 바라보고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지 않고 게으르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죠. 내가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새해에는 오직 창조의 말씀과 다스리는 말씀과 장차 심판하실 그 말씀이 되시는 우리에게 손에 들려주신 이 성경 말씀의 길만 따라서 여러분 방향을 잡고 가정을 사시고 일하시고 교회에서 충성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내 노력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앉아도 복을 받고 일어서도 복을 받고 멀리서도 주님은 나의 형편을 알고 계시고 말이죠. 그런 은혜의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이 내 인생을 이끌어가게 하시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이 의인의 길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길이지만 우리에게 문제가 무엇입니까? 때로는 그 길이 힘들고 외로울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불신 세상, 이 악한 문화가 가득한 올해의 이 하루하루 모든 삶의 속에서도 이 믿음의 길은 외롭습니다. 때로는 좁습니다. 걸어가다 보면 가시가 내 팔을 긋기도 하고요. 내 몸에 상처가 나기도 하고요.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신앙생활 해야 되나, 어리석게 살아야 되나, 나름대로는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끝까지 우리의 이 믿음의 인내로 말미암아 우리의 빛이 되시는 주님만 바라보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역전시켜 주실 것이니까. 마침내는 우리에게 상급을 주실 것이니까. 믿으시면 다시 한번 아멘 하십시다. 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시고 여러분 올 한 해 잘 믿음으로 달려가셔서 마태복음 25장에 기록되어 있듯이 그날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너를 기뻐한다. 여러분, 심판의 자리에서 우리가 이 음성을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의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올 한 해는 무엇보다도 사람 잘 만나는 복이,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해서라도 내가 말씀 붙잡고 사는 그 삶이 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때로는 내가 어리석을지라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복 있는 인생을 살고야만은 2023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2023년 새해를 은혜 가운데 우리가 맞았습니다. 새해에는 우리가 복 있는 그런 사람의 인생의 길을 온전히 걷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새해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의지하며 순종하는 결단으로 신년 전교인 새벽예배 첫날 제단을 쌓습니다. 마지막 날 토요일까지 신년의 새벽을 깨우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대로 좋은 만남들이 날마다 이루어지게 하시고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는 하나님 나라의 말씀의 자녀들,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노력하는 그 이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올 한 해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는 오늘 함께 모인 모든 신년 새벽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릴 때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